해체하는 작업이 쉽지 않네요. 자, 이 부분은 깔끔하게 도려내고 두툼하게. 수박 스테이크 별로 궁금하지 않습니다. 과일 갖고 장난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. 하지만 어떡합니까? 요즘 핫하다는데 해봐야지. 조금 냉장고에 둔 지 오래돼서 이게 냉동육이 됐는데, 자, 이 부분은 깔끔하게 도려내고, 이게 제가 과일충으로서는 사실 과일을 불에 가열한다 이런 발상 정말 분노를 일으키는 발상이거든요. 과일에 살아있는 효소를 다 파괴하는 행위란 말이에요. 그러면서 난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. 두툼하게. 자, 안심부위를 이걸 스테이크로 만들면 고기 맛이 나지 않고 수박이 호박 맛이 난다면서요? 수박을 호박으로 만든 실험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칼집이 중요해.
마하반야 바라밀다살행시.
어우, 나 타 죽을 뻔했네 방금. 내가 스테이크 될 뻔했어요. 버터를 <laughs> 버터 여기로 날라갔네. 어우, 냄새는 좋네요. 대체 이 수박 스테이크의 유행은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? 채식주의자들이 만들어봤나? 오, 진짜 스테이크 같네. <laughs> 약간 고기 스테이크라기보다는 약간 연어 같기도 하고요. 냄새는 아주 좋아요. 일반적인 전 부칠 때 냄새랑 똑같아요. 마무리를 좀 해줄게요. 소금, 후추도 뿌리고요. 어?
별빛이 내린다.
너무 많이 뿌렸다. 이렇게 잘 퍼뜨려야 돼. 또 스테이크는 또 이 멋이 있어야 되거든요. 허브를 또 이렇게 딱 뿌려주는. 오, 느낌 있다. 자, 다 됐습니다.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고기 써는 느낌이네 뭔가. 이게 썰어놓으니까 더 스테이크 같아요. 보세요. 미디움 웰던 스테이크 같죠? 먹어보겠습니다.
응? 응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호박이란 단어가 머리를 강하게 때리고 지나가네요. 제가 덧붙이고 싶은 말은 음식 갖고 장난친 맛이에요. 호박이 너무 먹고 싶은데 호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못 먹을 음식은 아니고요. 자, 그럼 저는 더 쓸데없는 짓을 해보도록 합니다. <laughs> 동태전 대신 과연 수박으로 전을 부치면 맛이 어떨까요? 추석맞이 이색 전에 도전합니다. 의외의 발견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수박 포를 뜰게요. 얇게. 씨 없는 수박이면 더 좋았을 텐데. 아, 예, 어머니. 네, 부치고 있어요.
아가, 저는 붙이고 있니?
아, 예, 어머니. 네, 부치고 있어요. 내가 이러고 있는데 TV나 보고 있어? 네 건 이거야. 이거 먹어. 제 요리를 도와주지 않는 남편을 위해서 수박 껍질 전을 한번 부쳐보겠습니다. 설마 요즘에도 시댁에서 고생하는 와이프를 신경 안 쓰는 그런 시대착오적인 남편은 없겠죠? 없기를 바랍니다. 아무쪼록. 이게 기름의 그 느끼함을 수박의 상큼함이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뭔가 칼로리도 상대적으로 낮을 것 같고요. 근데 진짜 신발끈을 튀겨도 맛있다고 튀김은 역시 냄새가 무조건 좋네요. 자, 수박전이 완성됐습니다. 맛이 없진 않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왜냐면 계란맛도 있고 튀겨졌기 때문에. 오! 요거 요거 맛있다고요. 어떤 맛이냐면 호박전을 먹는 그런 맛이에요. 정말 딱 그 맛인데 식감이 좀 더 아삭한 그런 맛이에요. 호박은 좀 미끌미끌하잖아요. 근데 아삭해서 더 매력적인? 나 이유를 모르겠네. 아주 훌륭한데? 올 추석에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에게 해드려야겠어요. 너무 뻥이고 그냥 이런 게 있다고 소개를 시켜드릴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죠. 복수용으로 만들어서 그런. 여름 안녕, 수박 안녕. <laughs> 내년에 보자.